네, 안녕하세요. 은애의 소반입니다. 오늘 청국장입니다. 네, 요즘같이 추운 날 뜨끈하게 청국장, 네, 옛날 맛으로 먹는 청국장입니다. 네, 일단 무는 그 껍질을 벗기지 말고요. 한 4분의 1 토막 정도 되게 조금, 네, 이렇게 해서, 네, 덤성덤성 이렇게 썰어 놓고요. 무를 이제 먼저 끓여가지고, 그 육수처럼 그렇게 이제 하는 겁니다. 네, 청국장에 무가 들어가면 아주 좋아요. 담백하고 맛있고요. 자, 여기다 생수를 붓고요. 네, 자박하게 부어준 다음에 이제 육수를 내는 그런 차원도 있죠. 이렇게 이제 생수 넣고 무를, 네, 이제 끓이고 있는 동안에, 자, 이제 또, 밑 재료를 준비합니다. 양파 한 개 이렇게, 네, 좀 굵직굵직하게 이렇게 썰어 놓고요. 표고버섯 한 8개 정도 되게, 네, 이렇게 기둥은 떼어내고 요것도 이제 비슷한 크기로 이렇게 이제 썰어 놓습니다. 표고도 들어가게 되면 자연적으로, 네, 천연 육수가 또 되겠고요. 자, 배추인데요. 배추도 한 3쪽, 잎사귀 3쪽 정도 준비해 가지고, 네, 그 잎사귀 아랫부분은 좀 크게 썰고 윗부분은, 네, 이렇게 좀, 네, 적당하게 먹기 좋게 썰어서 요것도 역시, 예, 같이 넣어주게 되면, 그 이제 천연 육수가 되겠죠. 네, 두부는 이제 반모 정도 채 안 되게 들어가고요. 요거는, 네, 톡톡 썰어가지고 깍둑 모양으로 이렇게 이제 썰어 놓습니다. 자, 준비가 다 됐어요. 이제는 그 청국장은 요거는, 네, 그 재래시장에서 이제 사온 건데요. 네, 한 덩이에요. 근데 한 2, 3인분 정도, 네, 넉넉하게 한 3인분 채 안 되게 2, 3인분 정도 되겠고요. 네, 담북장 같은 청국장이었습니다. 자, 이제 무가 폭 익었어요. 자, 무가 폭 익었고 여기에다가 그때 요 청국장 으깨 놓은 것을 이렇게 이제 넣어줍니다. 넣어서 이제 같이 이렇게 섞어주고요. 무가 완전하게 이제 그 익어야 되겠어요. 익은 다음에 청국장을 이렇게 넣어주고요. 그 위에다가, 예, 표고버섯 썰어 놓은 거 넣고, 네, 양파 넣고, 배추 넣고, 네, 그리고 이제 국물이 좀 너무 자박하니까 여기다가 생수 조금 추가해서, 네, 뚜껑을 덮고, 네, 다시 한번 끓여줍니다. 이제 육수에서도 육수가 이제 저절로 이제 생기게 되는 거겠죠. 네, 배추에서 나오고요. 표고버섯에서 나오고, 이미 제일 처음에 무에서도 나왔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끓이고 있는 동안에 대파 좀 이렇게 어슷어슷 썰어 놓고, 네, 마늘도 이렇게 한 5알 정도 이렇게 이제 네, 절구에 빻아 놓고요. 네, 아랫목이 생각나는 옛날 그 청국장이 되겠습니다. 담북장 같은 청국장이에요. 자, 요것은 이제 그 밥에다가 비벼 먹어도 되는 비벼 먹는 청국장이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마늘하고 대파 썰어 놓은 거 좀 넣고요. 간을 보니까 조금 심심해요. 그래서 이때는 그 조선 간장으로 네, 간을 합니다. 네, 청국장 콩이 이렇게 살아 있어요. 네, 담북장 같은 청국장이에요. 아주 담백하게 먹는 겁니다. 맵지 않게요. 자, 조선간장으로 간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니까 간이 딱 맞고요. 마지막은 이제 두부를 넣어서 이제 한 소끔 끓여서 네, 그 먹으면 되겠습니다. 뜨끈하게 네, 쉽고 맛있는 집밥이었습니다. 맛진 시간 되세요.